자, 전체 집합 유엑스는 자연수라고 했습니다. 일단 우리는 원소는 자연수만 생각을 할 거고, 두 부분 집합 large A는 에이비씨고 large B는 루트 A, 루트 B, 루트 C래. 근데 전체 집합을 지금 자연수로 약속을 했으니까 이거 세 마리 다 무슨 수 나와야 돼요? 어, 자연수 나와야 돼. 루트 A, 루트 B, 루트 C 모두 자연수가 나와야 됩니다. 그럼 저놈이 자연수가 나와, 전체 집합이 자연수니까 그 외에는 나올 수가 없는 거야. 그럼 얘네가 자연수가 되려면 A, B, C는 무슨 수? 어. 제곱수라는 강력한 힌트를 일단 첫 번째 알려주는 거고, 음, 맞죠? 음, 제곱수. 근데 A랑 B랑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다섯 개래. 각각의 원소가 세 개씩인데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다섯 개라는 얘기는 교집합은 몇 개란 얘기? 한 개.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한 개 있다는 얘기죠. 자, 여기까지 해석 가능하다는 얘기고. 그리고 크기 순서 하나 주어졌고요. 이 둘의 합 주어졌습니다. 근데 내가 A랑 C랑 제곱수라는 거 알고 있지? 센스를 발휘해봐. 제곱수 두 개 더해서 오십삼이 나오는 경우가 한정적이니까 냈을 거야.
사십구, 사.
사십구랑 사겠죠. 이의 제곱, 칠의 제곱. 정말 저거 순서상 하나밖에 없나요? 라고 하면 그 다음에 조금 여러분들이 어, 해보셔야 되는데, 예를 들면 A가 일이면 C 오십이 안 돼. 그 다음 제곱수 사지. 사면 사십구 됩니다. 그 다음 제곱수 구면 C 제곱수 안 되지. 십육이면 안 되지. 맞아? 이십오면 안 되죠. 더 이상 안 됩니다. 이거 한 쌍밖에 없어요. 자, 그럼 집합 large A랑 B를 써보면 일단 B는 뭔지 모르겠는데 A는 사고 이렇게 돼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large B는 여긴 루트 A니까 이가 되겠고 루트 B가 되겠고 루트 사십구니까 칠 나오면 되겠죠. 끝났네. B는 제곱수인데 제곱수인데 이 사이에 제곱수예요. 뭐가 가능하지?
이, 사.
B? 구, 구 가능하지 않아? 구 안 되나? 되는데? 아니지. 사랑 사십구 사이에 나와야 되는구나. 구면 잠깐만. 아, 공통되는 원소가 있어야 되죠. 그럼 제가 다 해봅시다. 첫 번째 B가 구다. 그 다음 제곱수, 이 사이의 제곱수 B가 십육인 경우, 그 다음에 B가 이십오인 경우, 그 다음에 B가 삼십육인 경우. 자, B가 구면, 얘가 구면 이건 삼이고 둘의 교집합 원소 있습니까? 없으니까 안 되죠. 십육이면 이거 사니까 교집합 원소 사 있지. 가능하지. 이십오면 얘는 오니까 얘는 이, 오, 칠이고 사, 이십오, 사십구니까 교집합 없어요. 삼십육이어도 이거 육이니까 교집합 원소 없지. 자, B는 십육 하나밖에 없죠. 십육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B가 십육이면 이게 집합 B가 되겠고 다 더하시면 십삼 나오겠죠. 자, 여러분들 보기에 삼 번에 있고 이런 문제.